아무튼 메리 교복은 이렇게 생겼어요. 가디건 귀엽죠? 그리고 메리 저지 안쪽은 저렇게 생겼어요. 나풀나풀한 티셔츠와 스커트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은
어?
<laughs> 맨 오른쪽이 제일 좋네요. 저도 맨 오른쪽이 제일 좋아요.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마시마로 뮤이, 영어로 마시멜로 뮤이고요. 그리고 나이는 네, 합법입니다. 제가 좀 막 어려 보이고 막 어린 목소리고 그렇긴 하지만 제가 또 엄연히 합법이거든요. 근데 저기 뭐가 있네요. 눌러볼까요?
김팔팔이 높게 평가합니다. 이 로리를 김팔팔이 높게 평가합니다. 이 로리를 김팔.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그 저기요, 청춘을 물 건너 갔다니 내가 얼마나 청초한데. 선생님, 아니에요.
Hello, everyone. <laughs> Oh, wow, that's a lot of people. Hello, everyone. 아, oh, sorry, I forget. <laughs> 여긴 한국어로 해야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어, 브이레코드 삼 학년으로 입학하게 된 먼 나라에서 온 반신 반인 루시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는 처음 뵙는 거죠? <laughs> 너무 반가워요. 아, 안녕. 제 나이는 제 나이는 구십팔 살. 할머니 아닙니다. 네, 저 어려요. 음, 그래서 오백 년까지 여러분 쭉 같이 있어줄 거죠? 제가 제일 소중한, 네, 이 몸에서 제일 눈에 띄는 분이 다 있죠? 제 타투 보여드릴게요. 좀 더 자세히. <laughs> 문신보다 솔직히 어, 여기서 제 신의 힘이 나옵니다. 음, 음, 음.
네, 저는 브이레코드 이 학년으로 입학을 하게 된 아, 세비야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종족은 바다의 수호령이지만 현재는 백수가 되어버린 네, 백수 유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키. 키는 백칠십일 센티미터예요. 근데 이제 밑에 적힌 거와 같이 어, 일 센티미터는 <laughs> 어, 자존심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살짝 있지 않나요? 영 점 육이지만 아 이제 좀 올려치기 해가지고 한 일, 이 센티미터 뭐 올려치기 해가지고 부르잖아요. 아, 저만 그런가? 예.
다음에는 기타랑 한번 같이 불러보려고 해요.
淡い月に見とれてしまうから、ない足元も見えずに転んだことに気がつけないまま、青い夜の星がにじむ。 아, 뭐야, 뭐야, 잠깐만. 아유, 깜짝이야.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이게 뭐게요? 우쿨렐레 아닙니다. 바이올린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얼굴 표정도 하, 하 이런 거 제가 많이 울어요. 아주 중요한 표정. 우는 건 두 개나 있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이렇게 지어야 돼. <gasps> 응, 왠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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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지어야 되고요. 이렇게 하면 진짜 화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침인데요. 침은 왜 흘리냐면 맛있는 걸 먹을 때도 흘리지만 이렇게 졸 때 저는 수업 시간에 항상 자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선배들, 이번에 데뷔하는 다른 선배들은 다 안경이 있거든요. 근데 나는 안경 없어. 왜냐고? 수업 시간에 잘 건데 안경을 왜 껴요, 그쵸? 거울 보면 침 흘리나요? 뭐라는 거야! 저, 저, 저는 저를 약간 배고플 때 먹을 수도 있지만 자주 먹지 않아요. 저기요. 그러지 않아요.
어 뭐 아시다시피 제 영어는 네, 제일 편합니다. 네, 완벽하게 약간 perfect로 봐도 되고요. 그럼 좀 영어로 <laughs> 얘기를 하면 어 뭐 뭐 Hi everyone, I'm Lucid. I'm a third year senior at VRECORD Academy, and I'm a demigod researcher. My research includes identifying genetic strands suitable for modifications in order for me to better harness my powers and claim my birthright as a full goddess. So thank you so much. I'll be in your care. <laughs> 음음. 영어 공부해야 된다고요? 같이 해요. 아, 그런 것들은 같이 해도 되죠.
브이레코드 학생들과 친해지기 좀 어색해요. 예, 어색 어색해요. 아, 안 친한 건 아닌데 어 어색합니다. 그래서 <laughs> 데우스 센파이, 뭐 쵸키님이나 뭐 네, 유논상이나 네, 피요 후배는 어 무서워요. 예. 아, 이게 다가가기가 어 아니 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좋으신데 어 네.
우유 줄까? 우유? 선생님 우유 줄까?
다음.
ていて好きって言って他に何もいらないからねえ好きって言って忘れないように君以外はいらないから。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날 위해 준비한 오백 가지 멋진 말이.
I'm a villain. 왜 아닐 거라 생각해? 아주 못된 먹은 작은 악마 같은 아이인 걸 몰라. You're a villain. 왜 아닐 거라 생각해? 미처 몰.
ハッピーで埋め尽くして Rest in peace まで行こうぜ。いつか見た地獄のいいところ愛をばらまいて I love you からってくれ全部奪って。